자, 일단은 저 A, B, C. 자, A, B 두, 두 가지 영역 다시 잡아볼게요. 자, A랑 B랑 변수가 있고, 자, 두 가지 영역에 각각 A라는 변수에는 십, 네, B라는 변수에는 네, 오. 아, 반대죠. 네, A라는 변수에는 오, B라는 변수에는 네, 십 이렇게 있고, 서로를 교체해야 되는데 사칙연산과 숫자를 쓰지 않고 이제 변경하는 방법을 써야 됩니다. 자, 그래서 새로운 변수 C를 만들어서 이제 예, 처리를 할게요. 자, C 같은 경우는 여기 만들고, 자, 그러면 이제 그림 그리는 대로 한번 코드 짜볼게요. 자, A랑 A에 있는 값을 C로 자, 옮겼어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자, C를 선언을 미리 좀 빈 변수를 선언해 놓고, 자, A에, A에 있는 값을 C로 옮겼으니까 C에다가 A 값을 넣으면 되죠. 자, 그리고 나서 자, 그리고 나서 B에 있는 값을 A로 옮길게요. 자, 여기가 비었, 자, 비었죠. 자, 여기, 여기 있는 값이 어떻게 보면 정확히는 이제 오가 있고 여기도 오가 있는 건데 그냥 비었다고 생각할게요. 자, 여기 있는 값을 여기로 옮겨놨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A 값, 아, B 값을 A로 옮길게요. 자, B에 있는 십을 A로 옮길게요. 자, 이렇게 옮기면 되죠. 그러면 이건 뭐예요? A는 B죠. 네, A는 B. 자, A는 B. 자, 그래서 A에 B를 대입하고, 자, 그러면 이제 B에 있는, B에 이제 어, A 값을 넣으면 되죠. 근데 A 값은 C에다가 제가 미리 넣어놨죠. 자, 그래서 C에 있는 값을 B로 옮기면 네, 서로 값이 바뀐 상태가 됩니다. 자, 얘는 뭐예요? 대입연산자로 생각하면 B에다가 C를 넣은 거죠. 네, B에다가 C를 넣은 거죠. B에다가 C를. 자, 그래서 B는 C. 자, 이런 식으로 하고 한번 시작해보면, 자, A는 십, B는 오. 잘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꿔치기 하면 된다.